자, 다음은 이제 여러분들 짜잔! 백제 한번 보겠습니다. 백제. 백제는 여러분들 고구려 비류 온조가 내려와서 세운 나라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렸죠. 특히 온조입니다. 온조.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이 백제인들의 어떤 그 중심은 한강, 서울이었어요. 서울. 그러니까 서울 지역에 백제인들의 그 무덤들이 있을 수밖에 없죠. 거기가 어디냐? 대표적인 게 바로 석촌동이에요. 잠실, 서울 잠실에 석촌동이라고 있거든요. 석촌동. 근데 여러분들 원래 그 잠실 쪽이 옛날에 뻘밭이었거든. 뻘밭이었어요. 근데 뻘밭인데 이 동네 이름이 석촌동이다? 석이 뭐냐면 돌석자거든? 돌이 많은 동네래. 에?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아니 그 뻘밭인데 거기 왜 돌이 많지? 바로 여기에 백제인들의 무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백제인들의 무덤은 돌을 사용해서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네. 자, 그 석촌동 고분의 대표적인 무덤. 여러분들, 서울에 오시면요, 그 롯데월드라고 있어요. 네. 롯데월드를 끼고 있는 그 호수 이름이 석촌호수야. 그래서 석촌동에 있는 그 호수야, 석촌호수야. 근데 거기 보면 여러분들 그 롯데월드에 오시면 꼭 타야 되는 그 놀이기구가 뭐냐면 자이로드롭이다. 자이로드롭. 이게 쭉 올라가는 거야. 나도 타봤는데 자이로드롭 쭉 타고 올라가요. 제가 이 자이로드롭을 타는 이유는 뭐냐면 쭉 타고 올라가면 거기서 이제 텅 하고 멈춰요. 예, 멈추고 이게 한 바퀴 돕니다. 자, 한 바퀴 돌 때 여러분 눈을 크게 뜨시고 밑을 바라보세요. 밑을 바라보시면 비로소 여러분들 근초고왕 4세기 백제 전성기를 이끌었던 백제의 이 무덤, 돌무지 무덤, 근초고왕의 무덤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 자이로드롭을 타고 올라가는 이유가 바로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올라가는 겁니다. 절대 눈을 감으면 안 돼. 눈을 크게 떠야 돼. 물론 언제 떨어질지 몰라요. <laughs> 이렇게 돌 때 밑을 봐라? 그러면 무덤이 보여요. 예, 진짜 엄청 커요. 왜냐면 근초고왕의 무덤으로 추정되는 무덤이 하나 있는데 그 무덤이 한 변의 길이가 50m야. 와, 그러니까 운동장 반 크기. 그게 무덤 하나야. 예, 어마어마하게 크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롯데월드 석촌호수 올라가시면 자이로드롭으로 이 근초고왕을 꼭 한번 만나고 내려오셔야 됩니다. 못 만났다! 그럼 다시 타셔야 돼요. <laughs> 자, 어쨌건 간에 이 석촌동 고분, 그래서 그런 무덤들이 굉장히 많아요. 다 돌을 쌓아서 돌을 무지하게 쌓아 올린 무덤들이거든요. 그래서 그 동네에 돌이 많다라고 해가지고 석촌동이라는 이름이 지어진 겁니다. 이게 또 백제 역사와도 연결이 되네요. 그죠?
자, 그런데 이게 또 이제 석촌동 고분도 돌무지 무덤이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고구려 똑같이 마찬가지로 이렇게 입구가 있는 굴식 돌방 무덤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 굴식 돌방 무덤과 벽돌 무덤, 벽돌 무덤도 등장을 하는데 이 벽돌 무덤의 대표적인 무덤이 뭐냐면 바로 무령왕릉이에요. 무령왕릉. 무령왕릉은 어디 있을까? 당연히 공주에 있겠죠. 무령왕이 누구야? 그 백제의 그 혼돈스러운 그 웅진시대, 공주시대를 정리시켰던 사람이라고 제가 설명드리지 않았습니까? 그죠? 아, 바로 재일교포. 네, <laughs> 일본에서 태어나가지고 오신 분이라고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어쨌든 이 벽돌 무덤은 여러분들 일단 무덤의 주인을 알 수 있죠. 그게 무령왕릉이고요. 발굴을 봤더니 거기에 그 관 있잖아. 관. 무령왕릉이 누워있던 관. 그 관, 그 나무가 일본 최고 금송. 일본에서 가져온 거예요. 일본과 교류할 수 있죠. 그리고 벽돌 무덤의 형태는 중국 남조 형태거든요. 이건 뭐냐면 또 중국과의 교류. 하여튼 백제는 일본과의 교류, 중국과의 교류 이런 것들을 활발히 했던 그런 나라구나라는 걸 또 한번 무령왕릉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공주에 가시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낙화암. 왜 삼천궁녀가 의자왕 때 삼천궁녀가 이게 떨어져서 죽었다는 곳은 당연히 부여 부소산성이 있거든요. 그 부소산성에 낙화암이 있습니다. 그럼 부여에 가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도교가 또 유행했던. 도교는 뭐냐면 여러분들 죽지 않아. 예, 신선들은 불로장생이야. 죽지 않아. 네. 여러분들도 죽고 싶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네, 딱 한 번밖에 우리 못 삽니다. 어쨌든 옛날 사람들도 그걸 원했던 거지. 그래서 이제 도교를 굉장히 이제 신뢰하는 거예요. 그래서 산수무늬 벽돌이, 이 산수무늬 벽돌은 쉽게 얘기하면 목욕실에 붙이는 타일, 예, 타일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금동대향로. 진짜 이거는 여러분 백제가 왜 아름다운 나라일까? 백제 왜 그 고구려 하면 군사 강국이 떠오르고 백제 하면은 문화 강국이 떠오르는데 그런 것들을 대표하는 게 뭐냐면 바로 이 금동대향로. 이걸 딱 보면 이 나라 정말 대단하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죠. 금동대향로 역시 마찬가지 신선들이 막 음악을 막 켜고 있는 어떤 그런 모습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네, 이런 도교의 어떤 흔적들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도교의 흔적 보려면 고구려의 그 무덤에서 볼 수 있는 벽화, 그죠? 사신도에도 볼 수 있고 또 이 부여에서 금동대향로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불상, 이 서산 용현리 마애여래 삼존상, 백제의 미소라고 하죠. 정말 바라보고 있으면 어쩜 그렇게 후덕한지 너무 보기 좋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삼국시대 불상은 이렇게 다들 이렇게 웃고 있어요. 네, 웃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탑, 익산 미륵사지 석탑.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관산성 전투, 성왕이 진왕의 배신으로 죽음을 맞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머리는 경주 그 궁궐 계단 밑에 처박히게 된다.
복수하자. 그 왕이 누구였다? 무왕. 이 무왕은요, 자신의 어떤 시대를 확장시키기 위해서 익산, 이 수도가 왜 한성, 웅진, 사비 이렇게 연결되잖아요. 아마 이 무왕은 또 새로운 도시를 건설하고자 노력했던 것 같아요. 거기가 바로 익산입니다. 금마저라고 하는데 이 익산. 이 익산에 미륵사지 석탑. 여기 또 이제 또 얘 재밌는 이야기가 있죠. 여러분들 신라 진평왕 셋째 딸 선화공주. 아, 선화공주가 그렇게 미인이었다고 합니다. 이 말을 들은 백제 사람 서동, 내 기필코 선화공주와 결혼하고 말리라 라고 해서 이 백제 사람 서동이 경주로 갔습니다. 그리고는 이 마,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엿이죠. 엿을 막 낳아준 거야, 초등학생들한테. 야, 내가 지은 노래 있는데 나 이게 엿 줄 테니까 너희들 이 노래 좀 불러줘 라고 해서 초등학생들은 야, 신난다. 신라 초등학생들은 이 엿 먹으면서 그 노래를 부르고 다녔죠. 근데 그 노래가 어떤 노래냐? 바로 그 서동과 그 진평왕의 셋째 딸 선화공주가 서로 사랑한다는 이야기였어요. 이 말을 들은 선화공주의 아버지 진평왕 경노합니다. 무어라! 너는 어찌하여 행실을 그렇게 했길래 알지도 못하는 사람과 사랑 이야기가 된단 말이냐? 당장 나가라! 내쫓겼어요. 선화공주가 울면서 저는 그런 적이 없어요. 쫓겨나는데 문 밖에 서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그 잘생긴 서동이었더라. 그 서동과 선화공주는 결국 결혼을 했다더라. 그리고 그 서동이 백제의 왕이 되니 그 백제의 왕이 누구다? 바로 무왕이더라. 오, 신라를 그냥 막 내팽개쳤던, 만약에 때려 부셨던 그냥 그 왕이 바로 무왕이었습니다. 무왕의 어린 이시절 이름이 서동이었던 거예요. 그 부인이 선화공주. 그 선화공주가 남편 무왕한테 이야기했죠. 절을 하나 짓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어진 절이 바로 익산 미륵사지 석탑이라는 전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뭐 이런 이야기, 서동과 선화공주 무왕의 이야기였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부여. 부여가 이제 원래 수도 아니겠습니까? 마지막 수도. 거기 가시면 바로 낙화암도 있고요. 그리고 정림사지 5층 석탑. 정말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탑이에요. 정림사지 5층 석탑. 예, 이것도 이제 기억해 두시고요. 아, 백제는 뭐 더군다나 일본하고 너무 친하잖아요. 백제 멸망했을 때 백제 부흥운동 때 일본이 정말 뭐 명운을 걸고 그냥 배랑 사람 막 군사 보냈지 않습니까? 그죠? 백강전투. 그러니까 교류가 굉장히 많았죠. 뭐 또 칠지도를 보냈고요. 또 백제 사람 왕인과 아기가 가가지고 거기에 뭐 천자문도 전해주고 논어도 정해주고 아주 굉장히 그 글과 학문을 전해줬던 게 또 이 백제 사람들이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정말 문화 강국 백제. 이 금동 대향로 이것도 여러분들 부여에서 발견됐어요. 이것도 발견된 것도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발견된지 알아? 백제 정말 최고 문화유산이거든. 근데 이게 진흙탕 속에서 발견됐습니다.
예, 진흙, 이 부여에 그 저 사찰이 있는데 절이 있는데 그 절 터에서 이게 발견됐거든요. 와, 진짜. 근데 이게 왜 진흙에서 발견됐을까? 아마도 백제가 멸망 직전에 여러분들 제일 위급한 상황 아니야. 그때 제일 귀한 물건을 가지고 밖으로 나와서 도망가고 있었는데 그 뒤에서 신라인들이 뒤쫓아오니까 급하게 나중에 내가 찾아올 거야 라고 진흙탕수에 팍 쳐박아두고 숨겨둔 거지. 그리고는 1500년의 시간이 흘러서 지금 우리들에 의해서 발견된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자, 바로 신라였습니다. 아니, 백제였습니다. 다음 갑니다.